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랑가유 정경화입니다. 일본군 위안부로 끌려가 불행한 삶을 살았던 할머니들이 알콩달콩 살아가시는 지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벌써 네 번째 시간이 되었네요. 현재를 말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과거를 부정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과거를 제대로 조명할 수 있을 때 오늘의 우리가 있고 또 앞으로의 미래도 옳은 길로 순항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 독자 여러분들은 이 주제에 대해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남북 관련 통일 문제만큼이나 이 일본군 위안부 피해 문제가 상당히 지루하고 복잡한 문제라 이야기하기를 꺼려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더라고요. 저 또한 차분하고 이성적이란 착각으로 먼 발치에서 어떤 방관자가 되어서 지켜보던 순간이 많았었습니다. 음, 이처럼 상당히 이율배반적인 가면을 쓰고 있던 제가 새삼 무엇이 옳고 그르네, 뭐 이런 방향으로 가야 하네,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문제로 단지 그 할머니들만의 문제가 아님을 함께 인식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다시 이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과 스님의 특별한 세상살이, 나 내일 데모 간데이 중에서도 몇 편을 고르다가 이번 시간에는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먼저 할머니들과 돈을 연관짓기에 앞서 돈에 대한 이야기는 모두 천박하다고 폄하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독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은 대부분 가난이란 불편함까지 함께 겪고 계십니다. 집이 없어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지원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과거에 그분들이 당했던 그 극심한 고통보다 실은 더 현실적으로 아픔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할머니들이 가장 필요로 한 것이 무엇이냐고 어, 헤아려 본다면 그것이 비록 돈일지라도 그분들을 책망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누구나 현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은 모두 돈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가장 솔직한 표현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돈을 주제로 지나치게 무관심한 척을 한다거나 물질만능의 천박함으로 치부해버린다거나 그럼으로써 높은 차원의 사유를 한다는 식의 어찌 보면 위선적인 생각을 하는 것을 좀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지나친 결벽적 비판은 오히려 간절함이라는 역설적 표현으로 나타나기도 한답니다.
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은 우리 역사가 지켜주지 못한 우리 국민들이었습니다. 여리고 어여쁜 소녀들이 찔리고 꺾였던 그 현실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힘이 없었던 우리 국가를 탓하면 다일까요? 아니면 돌아온 그들을 향해 몸을 팔다 온 여자들이라 손가락질했던 일부 사람들을 책망하면 끝이 나는 걸까요? 일본 정부에 항의하고 돈을 받아내면, 돈이라기보다는 보상금을 받아내면 그곳으로 위안을 다 받을 수 있나요? 돈에도 격이 있습니다. 일본 정부로부터 받은 보상은 마땅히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철저히 그리고 반드시 구체적인 사과와 현 시대에 일본이 진행하고 있는 역사 왜곡 문제에 대한 반성과 부끄러운 그들의 행보를 멈추겠다는 약속을 받아내는 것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외치는 보상이란 일본 정부가 저지른 과거 악행에 대한 철저한 반성과 사과입니다. 그 형태가 보상금이란 실체로 일부 요구될 수는 있습니다. 지난 박근혜 정부 때죠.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윤병세 외교부 장관과 가시다 후미오 일본 외무상은 어, 서울 외교부 청사에서 만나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 합의사항을 선언하게 됩니다. 곧이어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삼일이죠. 일본으로부터 기부금이 한국 정부에 의해 설립된 화해치유재단을 통해 일부 위안부 할머니들에게 전달이 됩니다. 이때 또 한바탕 논쟁이 많았었어요. 진정 어린 사과 없음에도 불구하고 몇 푼 되지 않는 돈으로 죄의 대가를 합의해준 격이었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 그 외신에 따르면 미국의 월간지 카운터펀치 기사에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위안부 피해자 배신한 한국 정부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보다 완전한 항복은 상상하기 어렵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것이 사과라면, 그래서 한국 정부가 피해 보상 요구를 중단해야 한다면 이와 비슷한 사과를 몇 번 더 받으면 한국은 국가로서의 기능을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기사를 냈어요. 피해자들은 사과를 평생을 기다립니다. 실은 돈보다 더 필요한 것이 진정 어린 사과죠. 그럼 사과는 왜 받아야 하고 또 어떤 것이 진정 어린 사과일까요? 왜 사과를 받아내려고 그 애를 쓰는 것일까요? 그 사과 한마디가 피해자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대충 뭉뚱그려서 얼버무려지는 사과는 실은 필요가 없습니다.
정확히 어떤 짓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어떤 짓을 했는지 또 피해자가 어떤 고통과 아픔 속에 울부짖어 했는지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리게 되는 것이죠. 할머니들 역시 자신들의 그 과거가 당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숨기려고 했었잖아요. 사과를 받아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상처로부터의 진정한 치유의 길이고 또 자유로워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에겐 매우 간절한 상황입니다. 할머니들에게 돈이란 슬프지만 그분들의 울분에 대한 아주 작은 보상일 뿐입니다. 가난이란 또 다른 형벌처럼 무거운 무게로 그분들을 짓눌러 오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그분들을 지원하고 보살펴야 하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 할머니들이 돈 얘기를 너무 많이 하신다고 책망하진 않았으면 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일본군 피해자 할머니들이 말하는 돈, 그것은 어떤 돈인지 한번 같이 따라가 볼까요?
사라진 위로패. 유치원에 다니는 박두리 할머니 손자는 이제 제법 한글도 읽는다. 정신대 할머니들의 뜻을 기리고자 하는 광주 군수님의 배려가 있어 나눔의 집 할머니들 모두가 광주 군민의 날을 맞아 위로패를 받으셨는데 그리 어두운 박두리 할머니는 상패를 티비 위에 놓아 두었다가 손자가 온 김에 말을 꺼내셨다. 이게 무슨 뜻이가? 읽어볼래? 일제에 강제로 끌려가 말할 수 없는 수모를 당하신 할머니, 그런데 말할 수 없는 수모가 뭔데? 박할머니 머뭇거리신다. 혹 아무것도 모르는 손자가 알게 될까 걱정이 되시나 보다. 음, 우리는 말이야, 옛날에 일본 놈들 때문에 죽도록 고생을 했는데, 아, 쉽게 말하자면 돈을 못 받았다는 뜻이다. 그런데 할머니는 왜 나눔의 집에 있는데? 돈 받고 사죄 받아내려고. 그날 이후 할머니는 티비 앞에 놓인 위로패를 어디론가 치우셨다. 무슨 의미인가 모르겠다. 행사 때마다 박두리 할머니 행차하신다. 돌아오는 길에 수입이 좀 생기면 별말 없지만 수입이 없으면 내뱉는 말이 있다. 무슨 의미인가 모르겠다.
아까워서 못 죽어요. 박두리 할머니 다른 할머니보다 먼저 혜화동 나눔의 집에서 가색골 나눔의 집으로 이사했다. 그날 할머니를 도와 생명줄같이 여기시는 은행 통장 옮기는 일을 도와드리다가 우연히 박두리 할머니 예금 통장의 금액을 보고 말았다. 액수를 보니 지난 오 년 동안 아무도 모르게 먹을 것 안 먹고 쓸 것 덜 쓰고 애지중지 모은 돈인가 보다. 그 사실을 안 뒤 가끔씩 나는 박두리 할머니 기 죽일 때와 입장 곤란할 때 등등 국면 전환용 단골 미끼로 이것을 써먹는다. 한여름인데도 박할머니 며칠째 앓아누워 신음하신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신임 내 죽어요. 하면 별도리 없이 지켜보다가 최후수단으로 정신이나 차리시라고 말을 꺼낸다. 할머니, 그동안 모은 돈 아까워 어떻게 죽어요? 아픈 와중에도 불구하고 박두리 할머니 누가 들으세라 놀라 기겁을 하시며 손을 내젓는다. 아이고 신임! 할머니는 그 말 때문에 잠시 병이 사라졌다. 어찌 보면 그 돈은 지난 사 년 동안 박할머니를 지켜주고 힘이 되어준 의지처였다.